초창기 메타버스는 로그인을 하고 아바타를 생성하는 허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저들이 좀 더 편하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는 엘리펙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리펙스와 함께 어썸플레이 NFT 페스티벌을 함께 진행했던 자연홀딩스 유상현 대표라고 합니다. 국내 정상급 DJ들과 아이돌들이 함께한 메타버스 페스티벌이었습니다. 실사에 가깝게 구현된 메타버스 공간을 보는 순간 정말 놀랬고요. 유저들도 지하철이라든지 무대 공간들을 보면서 정말 흥미로워 하셨습니다. 뭐 두 가지죠. 처음 허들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하고 좋았다. 타 메타버스에서는 볼 수 없는 정말 실사와 같은 이런 환경들이 흥미로웠다. 네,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파트너사들도 앞으로 지속적인 협업을 희망하셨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압도적인 트래픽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플랫폼에서도 구현하지 못하는 실사와 같은 하이퍼 리얼리즘 공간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